안녕하세요. 강만 랩입니다. 오늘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이 피아노? 한번 해볼게요. 피아노 못 치는데? 잘할수 있을까? 내 카메라 때문에 불편해. 카메라 있으니까좀더잘 하는데? 카메라 있습니까? 좀더잘 하는데? 카메라 있습니까? 좀더잘 하는데? t 이번에 모아줘야 돼. 자, 한번더 해볼까요? 여러분, 심심하니까. 이번에는? 촬영하면 얼굴 안 나오겠지? 아 위로하면 안 나오는구나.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렇게 해야 딱인데? 이렇게 하면 너무 지네. 잠시만요. 이거는 어, 오케이. 아 이거 할 때도 안 불편하게. 백수 부르고 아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하고 어려운 것도 한번 해볼게요 어려운 거좀 많이 걸릴 수 있어요. 이거 제대로 한번 해보자 오버워크 학원 가려면 연습해야 돼 속도 갑자기 빨라지는 게 어딨냐 다 먹는다 이거 내가 다 먹는다 아 저기 한거 같다 자 이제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어려운 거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거 어려운 거를 잠깐만요 이거 광고 많이 나오니까 좀 주의해주세요 이거 광고가 진짜 확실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치피치피 차파차파도 있어요. 이거 나 로블러스 한국 모드 라디오에 나 이거 틀어놨는데 아 이건 안 되네 여러분 이거 안 돼요 금강이들 이건 죄송합니다 이거 안 되네요 금강이들 이건 안 돼요 이거 뭐야 이거 X 잠깐만요 광고 좀 없애볼게요 자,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안 돼, 이거 뭐. 이거, 광고를 없애고. 일단은 광고를 없애보고요. 여러분, 그거 다시 해볼까요? 아, 다시. 처음에 그게 난것 같죠? 이거 손놀림, 진짜. 더 신나게 엄청나게 해 볼게요. 이 노래 제목은 이달드릴게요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hen I see you again. Ah, 저두 아 다시 해볼까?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는데? 다시 스타트! 어떤 장면이 제일 지 말해주세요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hen I see you again 여러분 저희가 다시 할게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뭔가 좀 다시 할게요 이상해요 뭔가 뭔가 좀저 잘못됐잖아요 된거 같아서 다시 한번 해 볼게요. 다시 스타트. 잘못된 부분 있으면 말해 주세요. 이거 어플 이름은 알려 주지 않을 거예요. 이거 다가 정말 신고가 올 수도 있어요 코인 타임 코인 타임 코인 타임 코인 타임, 타임. 오다 먹었다 내가 오. 왜 내가 이거 웬일로 다 먹지 리가 이거 밖에 나가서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여러분 제가 또 다른 걸 하나 찾았거든요. 이거 r o a n 아, 아, 아네 다시 해 볼게 요 여러 분 김우지 어 아이 이좀 가라고 뭐야, 이건 또? 저 요즘, 저 옛날 영상 뭐 얼굴 나오잖아요. 지금 얼굴이 좀 변해서, 얼굴은 요즘 안 나오고 찍을게요. 얼굴이 요즘 좀 변했어요. 그래서 안 찍어요. 이 노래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이거, 다시, 상여자라면 이건 해야 된다. 상여자는 뭐 이런 것도 해요, 상여자들은. 원래 상남자인데, 상여자들, 상여자들도 해요, 이거는. 여자들이 음악을 좀 잘하잖아요. 저도 여자거든요, 헤헷. <laughs> 다시, 다시. <웃음> 아니, 이거, 됐잖아 아니, 진짜, 억울 진짜, 진짜, 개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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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왜또 광고가. 다시. 어, 진짜, 진해 아니 이니 진짜, 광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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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됐잖아 아니 이거 듣잖아요 아 광고 나온다 아 이거 광고 이거 언제 돼 이런 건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무시해서 앞으로 간 전진 스티커 누르면 돼요 아기 싫다고요 아 싫다고요 아 싫다고요 자 어쨌든 다시 해볼게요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으니 아, 싫어요. 헤드폰 싫어? 봐봐요, 노래 빠르잖아. 야, 이거 단순 한닌데 아니, 됐잖아. 억울해. 됐잖아요. 와, 진짜 억울해. 포기하지 않고 할 거야. 포기 하 어, 해. 아못 생겨. 특히 금강이금강이 강강이님들이 더 예뻐요. 예쁘고 멋져요. 아니 이거 가까이 터치했잖아 진짜 억울해 뭐 그래. 얼굴 나오나요 얼굴 나오면 그 처음에 단순한 걸로 할게요 <웃음> <웃음> 이거 날려 그 처음에 그걸로 다시 할게요. 아 이런 거했더니 광고가 나온더라. 지금 화났는데 참 눌러 참고 있거든요. 광고 때문에 화가 나요. 아, 저 맨날 그런 편입니다. 짜증 나는 편이에요. 저 맨날. 아. 아니. 아, 이거라도 이거 깨볼게요. 아니, 닫잖아. 아니, 닫잖아. 아, 진짜. 아니, 이거 닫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거 다시 돌려가기 해야지. 여기 밑에 지금, 지금 돌려가기를 못하거든요. 어? 편집을 돌려가기부터거든요. 개이 you... 이게 왜안 돼? 아니, 이게 개, 이게 왜안 돼? 옆으로 할게요, 그냥. 아니 이거 그 옆으로 찍는 게 낫겠다. 금강이님들도 화가 나시겠지만, 저도 화가 납니다. 어, 카메라 여기다 놓으니까 편하네. 굳이 여기다 놓을 걸. 후회된다. 이건 등잔 미이 어떤 법? 잘못됐나? 오케 이게 되네. 진짜 이게 왜 나와? 아니. 네, 이제저요 고수로 돼서 돌아오겠지만 저는 이거 이번엔 안 틀리고 해볼게요. 저식도 엎드려서 하니까불편하다 볼까? 잠깐만. 짜 진짜. 소리? 잠이만 이거, 이번 진짜 이거, 이짜이짜 이거, 이짜 이거, 이거, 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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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거이눌렀거이요영상이좀 기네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진짜 말안 하고 진짜 안 틀려볼게요 이번이 진짜 마지막 틀리, 틀리거나 뭐 틀리거나 광고 나오거나 뭐안 맞거나 이러면 저 진짜 영상 끌게요 진짜로 안 봐주고 영상이 요즘 오영상 17분이네 벌써 아니, 닫잖아요, 여러분. 한 번만 더 진짜 찐 마지막, 찐 마지막, 찐찐찐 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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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마지막, 찐 마지막 하고 저 자러 갑니다. 이거 밤 10시 찍은 거라서. <목소리> 안녕.